네, 요즘에 해운업계가 구조조정으로 온 나라가 시끄러울 정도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이라는 그 회사의 실상이 이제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데요. 온갖 사람들이 그 회사를 통해서 국민들의 혈세를 낭비하고 있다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회사가 아주 심한 적자 상태에 빠져 있고 나라가 주는 돈으로 겨우 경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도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들, 고위 공무원들이 한 자리씩 다 차지하고 회사 돈을 마음껏 쓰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높은 사람들, 또 높은 사람들과 가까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항상 부정과 연루되는 일이 참 많습니다. 권력과 부를 소유한 사람일수록 이렇게 부정한 일에 자주 연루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렇게 부자가 되고 높은 사람이 되는 건 한편으로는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대통령처럼 가장 높은 사람이 이 높으신 하나님과 가장 가까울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사실은 그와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권력을 가진 사람일수록 교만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교만 때문에 하나님 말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말도 안 듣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그러면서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맙니다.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강한 나라들이 하나님과 가까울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와는 정반대입니다. 강한 나라일수록 돈이나 군사력으로 자기 생각을 관철하려고 들기 때문입니다. 돈이나 군사력으로 위협하고 말 안 들으면 전쟁을 일삼고, 이런 것들이 이제 강대국들의 행태입니다. 그런 나라들은 하나님과 하나님으로 뜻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는 나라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아주 강한 나라 아람의 높은 사람 장군이 이 약한 나라 이스라엘에 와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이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하나님을 만나기까지 그 과정을 살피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오늘 읽은 열왕기하 오 장 말씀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 <clears throat> 북왕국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나병에 걸린 아람의 장군 나아만을 고쳐주는 이야기입니다.
이 당시에 이 북왕국, 북왕국 이스라엘의 국력이 점점 쇠약해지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 아람이라는 나라는 점점 강해지고 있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람이 자주 이스라엘을 침략해서 사람과 재물을 약탈해 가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사로잡혀간 여자아이가 등장합니다. 악한 왕 아합, 그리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 여호람, 이렇게 이제 대를 이어서 이제 나라를 다스리는데, 이런 시대에 이제 나라가 아주 볼품없이 망가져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합이라는 악한 이 왕의 가문이 나라를 다스리면서 나라가 점점 쇠약해져 가고 있는데, 그런 시대에 나라를 지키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나라다 하는 것을 보여준 사람들은 우리가 지난주에 살핀 대로 바로 이런 엘리사와 같은 선지자, 그리고 선지자 학교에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clears throat> 이 왕은 쩔쩔매지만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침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일 절을 보면 나병에 걸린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사람은 나아만인데 왕의 군대 장관이고 크고 존귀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한때 아람이란 이 나라를 구해낸 아주 위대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주 이 나아만을 아주 아주 위대하고 높은 사람이다 이렇게 앞에 설명하죠. 그런데 이 사람이 나병 환자였다. 그래서 나병에 걸려서 얘 몸이 점점점 망가지는 상태였습니다. 나병 때문에 이 사람의 높은 지위 또 그가 세운 업적 이런 것들이 이제 별로 의미가 없어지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니 이 사람이 자기 병을 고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뭐 온갖 방법 다 찾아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온 어린 여자아이가 이 나아만이 나을 수 있는 방법을 말해줍니다. 이 소녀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국력이 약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소녀를 지켜주지 못했기 때문에 잡혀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아람 사람이 보기에는 이 여자아이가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아주 하찮은 사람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못된 사람들은 그 외국인 노동자들을 막 무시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람 사람들도 이 소녀를 아마 그렇게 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의 지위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이 낮고 천한 이 한 소녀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삼 절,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나병을 고치리이다. 그래서 이 여자아이가 이스라엘에 선지자가 있다 하는 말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가 나아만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선지자가 바로 이스라엘에 있는 엘리사라는 선지자입니다.
예, 국력이 없어서 백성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는 이런 나라에 있는 선지자가 아, 대단하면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아, 그런데 이 어린 소녀의, 나아만이 보기에는 정말 하찮은 이런 어린 소녀의 말을 나아만이 귀에 담아 듣습니다. 이 소녀의 말을 존중합니다. 나아만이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를 만나려고 합니다. 이게 아마 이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이런 심정일 겁니다. 병을 고치고자 하는 이런 마음 때문에 나아만은 지금 아주 겸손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그 여자의 말을 존중하고 이스라엘에 있는 선지자에게 또 기대를 걸고, 이제 저는 이것을 나아만이 지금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와 선지자가 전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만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겸손해야 합니다. 저희가 대단한 나라의 대단한 장군이다, 뭐 이렇게 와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겸손하지 않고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아이의 말에도 이렇게 귀를 기울일 정도로 자신을 낮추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 나아만이 이제 이스라엘로 가기 전에 왕의 허락을 받습니다. 이게 서로 그 당시 적대적인 관계였기 때문에 왕의 허락과 보호를 없이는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이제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서 나아만을 꼭 치료해 주십시오, 뭐 이런 이제 편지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제 이 편지를 받은 이스라엘 왕은 이 사정 이제 뭐 큰 걱정에 이제 빠졌습니다. 지금 아람 왕이 이스라엘이 할 수 없는 일은 <clears throat> 나병을 어떻게 쉽게 뭐 고칠 수가 있겠습니까? 아, 이런 일을 시키면서 무슨 음모를 꾸미는 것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그 약소국 왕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이런 걱정을 합니다. 이게 이제 바로 큰 권력자 앞에서는 이제 벌벌 떠는 것이 바로 이렇게 약한, 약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런 사람 앞에 나아만이 오면 나아만이 얼마나 기고만장하겠습니까? 뭐 왕이 나아만 앞에서 벌벌 떨지 않겠습니까? 엘리사가 이렇게 왕이 걱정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나아만을 자기에게 보내라, 이렇게 이제 편지를 보냅니다. 어, 엘리사가 아람이나 나아만을 만약에 두려워했다고 하면 엘리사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 이스라엘 왕이 있는 왕궁으로 와서 나아만을 맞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엘리사는 나아만 보고 내 집으로 와라, 이렇게 이제 직접 자기를 찾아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어떻게 말하냐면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 음, 앞에서 삼 절에서도 이 어린 소녀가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있다 이 말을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엘리사도 지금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있다는 것을 나아만으로 알게 하려고, 바로 이스라엘 선지자가 있다는 걸 알게 하려고 나아만을 자기에게 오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는 것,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나아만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지금 <clears throat> 엘리사가 왕궁으로 가서 나아만을 맞이하지 않고 나아만을 자기에게 오게 만들었습니다. 이건 역시 이제 엘리사가 나아만을 겸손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음, 선지자가 나와 보지도 않고 이렇게 자기를 오라, 오라가라 하는 게 얼마나 나아만 입장에서 기분 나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병을 고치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나아만은 또 어, 거듭해서 에, 겸손하게 행동을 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에게 가라 이런 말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말을 듣고 그대로 행동합니다. 일 절에서 나아만은 크고 존귀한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사람을 부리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사람들이 시키는 대로 지금 하는 겁니다. 어린 소녀가 시키는 대로 이스라엘로 가고 왕이 시키는 대로 엘리사에게 가고 이렇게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그만큼 나아만이 병 고치기를 간절히 원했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그가 아주 겸손해졌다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드디어 이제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나아만이 온 것을 알고서도 나아가질 않습니다. 얼굴을 보여주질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심부름꾼을 보내서 그냥 명령을 또 내릴 뿐입니다. 십 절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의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엘리사가 가서 나아만을 만나지도 않고 그냥 사환 심부름꾼 시켜서 요단강에 가서 몸을 일곱 번 씻으라 이렇게 그냥 명령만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나아만은 시키는 대로만 해왔습니다. 시키는 대로만 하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참지를 못합니다. 엘리사가 나와서 맞이하지도 않고 그 더러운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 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제 화를 냅니다. 그 화내는 모습이 십일 절 십이 절에 나옵니다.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지금 엘리사가 자기를 성의 없이 대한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나와보지도 않고 상처를 살펴보지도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작고 더러운 강에 가서 씻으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화가 났고, 화가 난 나아만은 차라리 자기, 난 자기 나라 강에 가서 씻겠다 이러고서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겸손한 마음을 잘 지키면서 잘 참고 시키는 대로 잘 하던 이 나아만이 이제 참지 못하고 분노하고 자기를 높이지 않습니까? 이제 내가 누군데 뭐 이러면서 자기를 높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병 고칠 가능성이 이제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날 가능성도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이게 자신을 높이고 교만해질 때 하나님 만날 기회를 잃어버리는 겁니다. 나아만이 그냥 아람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이제 만류하기 시작합니다. 나아만은 병이 낫기만 한다면 무슨 일이든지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지금 이 나아만 주변 사람들이 요단강에서 씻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이보다 더 어려운 일도 시키면 할 뿐이 아닙니까? 자, 자존심이 상하긴 하지만 일 잘 극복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다. 아주 쉬운 일이다. 라고 나아만의 종들이 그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제 그제서야 나아만이 이제 또 다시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종들의 말을 듣는 겁니다. 이번에 이제 자기 종들의 말을 듣는 거죠. 이렇게 겸손해진 나아만이 기적을 경험합니다. 십사 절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서 일곱 번을 씻으니까 나아만의 나병이 사라졌습니다. 이 아람이라는 큰 나라의 군대 장관, 또 크고 존귀한 나아만, 이 사람이 어린 여자의 말을 듣고 자기 종의 말을 듣고 약소국의 그 왕과 선지자의 말에 순종했을 때 그의 몸에서 나병이 떠나고 그의 몸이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겸손해진 나아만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십오 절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도로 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고백하기를 이스라엘에 계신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 바깥에는 참 신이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병을 고쳤을 뿐만 아니라 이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을 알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병을 고치는 일보다 더 큰 은총이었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겸손해진 나아만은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 나아만이 아주 건강하고 크고 존귀한 그런 왕이었을 때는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병에 걸려서 건강을 잃어버리고 그 병 때문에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다 들어야 하는 이런 처지가 되었을 때 비로소 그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아만이 이런 나병이라는 이런, 이런 중한 병에 걸린 것이나 그가 여자아이와 자기 종과 약소국 사람들의 말을 들은 것, 이것이 그냥 부끄럽고 창피한 일이 아니라 이, 이 나아만에게는 정말 좋은 일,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 나아만은 이제 나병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을 감사하면서 엘리사에게 예물을 바칩니다. 십육 절을 보면 엘리사가 그 예물을 거절합니다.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그래서 엘리사가 나아만을 고칠 목적은 앞에서 말한 대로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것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사의 목적은 그겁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엘리사의 목적이지 어떤 돈을 버는 게 엘리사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나아만이 가지고 온 예물은 은 십 달란트, 금 육천 개, 옷 열 벌. 뭐 우리 돈으로 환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만 이게 수십억에, 수십억에 달하는 그런 가치입니다. 예물을 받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엘리사가 돈을, 돈을 받기 위해서 고친 것이나 다를 바 없게 되고, 또 그 돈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잘해서, 뭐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그 <clears throat> 이 병을 고친 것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대로 나아만에게 전해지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강권하면서까지 주는 이런 예물을 거절했습니다. 엘리사가 어떻게, 엘리사가 어떻게 거절하냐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면서 거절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받지 않겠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끝까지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높이고자 애를 썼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겸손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잘 말해줍니다. 우리가 겸손해질 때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에서 좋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나아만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섬길 수 있고, 엘리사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알릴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교만하게 자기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높은 체하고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애쓸수록 우리의 삶은 망가지고 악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것입니다. 높은 자리에서 사람들을 다스리며 사는 것이 멋있어 보일지 모르지만 그런 삶보다는 낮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을 들어주고 그 말을 따라 살고 사람들을 높여줄 때 우리의 삶이 오히려 더 건강해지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 죽음의 자리까지 낮아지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드러나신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이런 삶으로 우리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더 충만히 경험하고 또 주님의 영광을 더 환하게 드러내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높으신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우리 자신을 그럴듯하게 치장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자신을 높이려 하지 않게 하옵소서. 죄인인 우리의 실체를 우리가 똑바로 바라보고 늘 회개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우리 자신을 온전히 부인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우리의 말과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도록 우리 자신을 늘 낮추고 우리 자신을 늘 부인하며 우리 자신을 늘 예수님께 내어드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늘 겸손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기도 제목인데요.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학사 건축 남은 일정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기를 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학사생 모집이 잘 되지 않는데 학사생 모집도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학사를 위해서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존재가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서 저 복종시켜서 오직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 여러 가지 어려운 현실 속에서 무엇보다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주님의 뜻대로 이 모든 일들을 잘 해결해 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려오신 하나님, 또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언제나 어디서나 지켜주셔서 주님의 자녀답게 권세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